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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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자. 야, 이- 야, 나가자. 야, 이번 판 핵 있다, 핵 있다, 핵 있다, 핵 있다, 핵 있다, 핵 있다.
I got supplies.
여기 에스오 소음기 하나.
아, 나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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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 로그 봐봐. 야, 킬 로그 봐봐. 에이, 야, 야, 뭐야, 야,
와.
뭐, 뭐래?
중국인이 다 잡아. 야, 중국인이 다 잡아, 미친.
일.
뭐야? 왜 중국인 킬로? 근데 저 도레미 도라미.
쟤네 백 퍼센트 핵이야. 내가 봤어, 내가 봤어.
근데 도레미 위치 위치 다시 위치 다시 위치 다시.
어디, 어디. 저기, 저기 중산. 근데, 야, 핵인 것 같아, 잠깐만. 뭐? 애체 킬 로그면 바로 런해야 될 것 같은데. 그 중국.
뭐야?
어, 뭐야.
왼쪽에 쏘는데?
야, 양각이야.
Marked a location.
야, 왼쪽에 한 명.
아니, 양, 야, 양각이야.
아, 무서워.
뭐야 얘?
야, 양각이야.
왼쪽에 한 명 컷. 왼쪽에 한 명 컷.
빠져, 이거 빠져. 야, 빠져, 빠져, 빠져.
야, 조금만 보여도 바로 쏘는데?
빠지라고. 쟤 와야 돼, 쟤 와야 돼.
빠지라고?
부산만 빠고 빠질게. 지금 나 이쪽으로 온다.
이거 빠져, 이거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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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핵일 수 있어.
아, 나 쏜다. 야, 근데 나 조금만 보여도 계속 쏴.
뭐야.
야, 너 싸우냐? 너 와서 싸우냐? 뜨뜨뜨뜨인데? 얘 몇 대 맞췄는데 개핀데.
숨어 있어야지.
Marked a location.
나도 맞췄어.
파이팅. 아, 응원이나 할게.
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 아, 두 명인가, 두 명인가. 야, 뒤쪽에서 잡았다. 야, 야, 중국인이야. 야, 중국인, 중국인. 야, 핵, 핵, 핵.
뭐야, 중국인 기절! 중국인 기절, 중국인 기절.
Nice, nice, nice.
한, 저 확기, 제발 확기, 제발 확기.
애들 더 있어. 한 명 정도 더 있어.
<laughs> 난장판.
야, 쟤 개핀데, 진짜.
신.
어, 무서워.
Marked a location.
이쪽에 한 명 개피. 진짜 개피. 반피, 반피? 그 정도? 아, 일 피, 일 피.
잠깐만, 제발 중국인 킬 떠라.
나이스.
제발 킬 떠라.
와, 쟤 다 때렸는데.
아, 야, 나도 중국인 다 박았는데 기절시켰는데. 쟤 핵이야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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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국인. 중국인 기절컷.
오케이, 확 쳤다. 안 살렸나?
확실히.
아, 야, 우리 빼자. 빼야 돼.
맞아, 이쪽에 한 줄.
세 명 남았다. 아니, 네 명이네.
아니야, 중국인 내가 확컷 하나 떴어.
나도 빼야 되겠다. 야, 이쪽 위에까지 올라가.
아, 나 무서워서 숨어 있어.
야, 이쪽 올라가야 될 것
아, 깜짝이야. 아,
아, 엠포 한 번도 안 나오네, 어떡해.
I got supplies.
야, 이거 먹다, 먹다 죽어.
Enemies ahead.
뭐? 야, 됐, 아, 씨. 야, 핵이야.
너 어디 있어? 나 이거 못,
이거 살려봐, 살려봐. 이거, 이거 살려봐, 살려. 이거 진짜, 진짜, 가, 진짜. 오슬, 오슬, 진짜, 진짜.
어, 살리, 같아.
걸쳤다.
야, 뭐 이거 한 번만, 이거 한 번만 가능해, 가능해, 한 번만 가능해, 여기서.
일단 연막 좀 깔게.
아, 그냥, 그냥 그 달려오면 안 돼? 진짜, 아.
어, 너 던졌어.
아이고, 살릴 수가 없어.
달려와줘, 달려와줘. 달려와줘, 달려와줘. 달려와줘.
이쪽, 이쪽까지, 이쪽까지 와야 돼, 니가.
제발.
충분히 돼. 아, 이거 버그가 이제 없어졌어.
아니야, 이거 버그 고쳤어. 어, 뭐.
핵이다.
핵이야.
어, 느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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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려. 와, 핵이면 돼.
아, 나 무서워. <laughs>
야,
와, 개좋.
어, 너무 무서워. 나
언니.
아, 데스 평균 뭐, 개, 이거 끝나면 데스 평균 뭐.
어떡해.
야, 이거 알면
아니야, 아니야, 창자
한 장?
핵이다.
가지 마. 이거 알면 핵이야.
이거 알면 핵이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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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서 앞에까지만 가봐. 앞에 문까지만 가봐. 엎드려서. 아니면. 어, 핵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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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이다.
핵이다.
빼박, 이거 빼박 핵이야, 빼박 핵이야, 빼박 핵이야. 오, 나이스.
아, 까비.
잠깐만,
아,
<laughs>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확실히 써야 되는.